안녕하세요. 상지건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오늘 상지건설 같이 볼 건데 우리 이제 대선이 끝났죠? 대선이 끝나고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분명 인물주가 급등이 나올 거라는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 그거랑 아예 반대인 흐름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이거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거 보시면서 아, 이제 진짜 끝났구나, 재료 소멸이구나, 이런 생각들 드시면서 많이 불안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하락 뒤에 계속되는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건지 아니면 오늘 이렇게 개인들의 물량을 다 털어놓고 우리를 다 속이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지 이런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제가 풀어드릴 거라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 차트 먼저 보시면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오고 있죠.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개인들의 투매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상지건설은 이재명 테마주로 묶이면서 사월 초 삼천백육십오 원에서 오만 육천사백 원까지 무려 천육백칠십 퍼센트 폭등했었습니다. 하지만 사월 십팔일 백이십억 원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 소식이 터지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흔들었죠. 이 씨비는 약 이백사십만 주로 전환되며 기존 주식의 육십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에요. 이로 인해서 주식 희석 우려가 커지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끝났다 하면서 물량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개인 투자자분들의 매도 물량을 기관, 즉 메이저 세력이 조용히 받아내고 있어요. 이 고점에서 개인들이 물려있던, 비싸게 물려있던 물량들을 다 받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투매가 끝나는 그 시점부터 단기적인 반등이 무조건 나올 거라고 생각해요. 이 정치 테마 특성상 항상 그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때도 그랬고 문재인 대통령 때도 그랬어요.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정확하게 판단해서 내가 만약에 오늘 매수하신 분들 아니면 물려있는데 이거를 지금 대처하지 못하고 도저히 손절하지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 단계에서 끝났다라고 생각한 뒤에 손절을 하시면 안 돼요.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에이, 비, 씨 조정 파동의 C파 구간이에요. 이게 거래량이 줄어들고 실망 매물이 소진이 되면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결국에는 마지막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포기하시면 안 되고요. 세력들은 개인들이 포기하는 이 자리에서 상승을 만들어요. 거기다 이재명 관련된 섹터라고 하면 그 힘은 앞으로 더 강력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온다고 하면 저는 무조건 매수할 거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도 제가 추가 타점 잡자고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상지건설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수급 분석해서 대응해드리고 매매 전략도 공유해드릴 거예요.
그냥 단순히 이렇게 될 거다 해드리는 게 아니고 거래량, 세력 수급을 제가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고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월달도 저희 소통방 주주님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매주 수익 보셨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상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문자 보내기 번거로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상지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내가 상지건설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저희 소통방 지난번 추천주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 터졌습니다. 그 외에도 나는 주식 잘 모르는데 관심은 있다 하시는 분들, 계좌관리 어려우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해서 상지건설 외에 궁금하셨던 기타 종목들, 테마주들도 제가 정확하게 타점 맥점 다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마찬가지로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아래 고민링크라고도 있습니다. 거기 클릭하셔서 간편하게 사연 작성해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일 대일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참여해주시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상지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습니다. 선착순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딱 백 분에게만 매일매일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에 뜨는 섹터 로봇 관련 부품주고요. 이 종목은 현재 세력 매집이 끝난 상태로 이 차 반등 신호 보이고 있습니다. 최소 삼백 퍼센트, 장기적으로는 천 퍼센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혜택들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기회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 상지건설의 폭락 원인 그리고 마지막 반등 기회 같이 이야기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가 늘 봐왔던 패턴이에요. 실망 매물이 소진되고 거래량이 줄어드는 순간 세력은 마지막 상승을 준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손절이 고민되신다면 마지막 상승 파동 놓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판단하셔야 되고요. 저랑 같이 이 기회 잡고 싶으시다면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제가 드리는 정확한 시그널로 꼭 계좌 복구하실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